자, 안녕하세요. ELW 기초 6강 시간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지수 등락에 대한 ELW의 레버리지인데요. 만기가 다가올수록 등락이 반응하는 폭이 커요. 하지만 위험성은 있는 거죠. 시간이 줄어들수록 프리미엄이 축소가 되니까 어차피 ELW는 한 달 만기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매매는 한 달 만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한 달 반 이상이에요. 왜냐면 당월물이 움직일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차월물에 대한 헤지를, 그러니까 당월물에 대한 헤지를 차월물을 건다. 요건 또 해나가면서 해드리겠지만 일단 당월물만 보면요. 첫 주차 때 코스피 지수가 1% 등락일 때 만약에 100%다 그러면 등락이, 지수가 1% 하락했다 그러면 풋이 100% 올라가요. 근데 2주차 때는 130% 등락이 더 세진다고요. 3주차 때 만약에 1% 하락한다 그러면 160%, 4주차 때 1% 하락한다 그러면 200% 이상 만기일날은. 근데 이게 어떤 또 요렇게 이론적인 것만 빼놓고 1주차 때 1% 하락했다 그럼 100%죠. 또 2주차 때도 또 1%가 하락해버리면 100% 안 가요. 한 30, 40% 오르다 말아버려요. 네, 1주차 때 그럼 또 반대로 콜이 올라갔어요. 2주차까지 또 콜이 올라갔어요. 그럼 3주차 때 풋이 나온다. 계속 콜이다. 세게 나올 것 같죠? 1%. 아니요. 또 콜인가? 움직임이 적습니다. 단지 높은 풋만 움직임이 많다기보다는 근사치의 1% 하락에 가까운. 그리고 또 하나, 3주차 때 풋이 지수가 3% 떨어져서 풋이 폭등을 했어요. 그 다음날 지수가 2% 가까이 오르면 풋은 폭등을 했죠. 그만큼 빠져요. 마이너스 70. 콜은 2% 올라도 긴가민가 한 10%, 20%, 그것도 높은 콜만. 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1주차 때 뭐 별로 등락이 안 나오고 2주차 때 등락이 안 나오다 3주차 때 1% 나오면 160% 가까이 상승합니다. 즉 6월 27일 날 콜이 0.92% 지수가 상승했는데 웬만한 콜들이 100% 넘어갔습니다. 상승이. 자, 그래서 요런 등락이 있으니까 그걸 딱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당월물이 시작할 때 채워넣기보다는 천천히 단타를 치면서 채워넣어야지 돼요. 1주차 때 20에서 30% 채워넣고 2주차 때 30에서 70% 채워넣고 보통 요렇게 하면서 줄여나가거든요. 근데 만약에 1주차 때 우리가 20에서 30%를 채워넣는데 등락이 없다. 그러면 뭐 2주차 때 프리미엄이 축소가 되니까 채워넣는 게 맞아요. 근데 지난 당월물일 때 등락이 세고 났다 그러면 이렇게 채워넣어야지 돼요. 근데 지난 당월물일 때 만기날 등락이 없었다 그러면 우리는 1주차 때 만기날 차월물을 특히 마무리까지 다 채워놔야 됩니다. 등락이 세져 가니까. 단지 지금은 자 오늘 근데 미국 선물이 또 시작해 봐야지 알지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 전일 선물로 만약에 자 요걸 딱 하면서 전일 미증시랑 한번 엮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보시기 조금 편한데 전일 움직임 속에서 어떻게 움직였냐가 중요한데 만약에 어저께 이제 미국 선물 <coughs> 유럽도 그렇고 하락을 했어요. 근데 대봐야지 합니다. 또 지금 야간 선물 7시에 우리 시간으로 하락을 했는데 많이 하락을 한 건 아니지만 빅스가 일단 18이 넘어갔다는 거는 요거는 공포지수가. 근데 우리 지금 가지고 있는 비중이 콜이 차월입니다. 자, 어차피 지수가 폭락을 한다. 그러면 폭락을 한다고 치세요. 전혀 콜이 없이는 어저께 모르잖아요. 하지만 알 수가 없으니까 콜은 좀 가격 높은 걸로 차월로 다 갈아타고 있어요. 풋은 차월은 아주 조금이고 당월 마이너스 된 풋을 저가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당월. 그러면 오늘 아침에 포지션은요. 차월은 아주 조금 있고 콜은 전량. 아침에 물리면 차월 콜. 얘는 갈아타도 어차피 비중으로 자 작년도 6월이 아니라면 한 달 내내 하락했죠. 작년 6월은 거의 7대3으로 유지를 했어요. 왜냐면 풋이 수익이 워낙 많이 났지만 7대3 그래도 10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풋이 수익이 나니까 빼고 또 조금씩 집어넣지만 그럼 풋을 다 넣었다가 콜로 가버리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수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오늘 아침에 시작해선 풋 단타를 들어갑니다. 이때도 반드시 당월로 하면 안 돼요. 내일이 휴일이에요. 차월로. 차월도 너무 저가는 안 됩니다. 고가의 풋을 단타를 시작하다가 자, 수익이 좋으면 점점 적정으로, 이게 낮은 뭐 10원짜리 풋을 손댄다는 게 아니라 200원짜리 풋이 300원이 가면 다시 200원짜리 풋을 사들이고 빼고, 그럼 얘 가만히 있냐고, 얘 팔아야죠. 뭐 올라갈 때 당월은 올라가기 시작한다. 오늘 세다 그러면 어느 정도 정리를 계속 지수가 떨어졌지 95% 해놓아야 돼요. 그러면 이 안 뺀 5% 풋에 대한 거를 차월을 막판에 조금 더 갖고 가서 단지 지수가 폭 하고 폭락을 해버린다 그러면 차월물도 많이 사들인 다음에 매도를 해나가야 됩니다. 10월 4일날 다시 오르면. 근데 이 콜은 적정 수준으로 갈아타겠지만 적정 수준, 근데 지금 거의 300원짜리에 가까운 200원대 후반과 200원대 초반의 콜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200원대 초반만 자 300, 250원이든 200원대가 떨어지니까 밀리니까 밀려서 100원대로 갈 수 있으면 갈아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기초와 함께 비중 이렇게 한번 맞추는 구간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